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1920년대에 대해서 쭉 살펴보았습니다. 1920년대 때 일제의 통치 방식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그리고 그 배경은 무엇인지를 보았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 민족은 어떻게 대응했는지를 국내 그리고 국외를 구분을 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또 사회주의와 민족주의 계열이 나뉘어져 있었고 이것이 어떻게 또 통합이 되어 가는지도 봤고요. 그리고 국외 민족운동도 만주 지역에서 어떻게 활동을 했고 또 상해 지역에서는 어떤 조직이 있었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1930년대를 배울 때에도 일제의 통치 방식이 왜 변화하게 되었는지, 그 배경은 무엇인지 먼저 보도록 할 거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 민족은 또 어떻게 대응을 했는지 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1930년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30년대가 되면은 일제의 통치 방식이 또 변화를 맞이합니다. 그 배경은 바로 1929년에 있었던 경제공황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경제공황은 경제대공황이라고도 하는데 역사 용어이기도 하고 그냥 일반 사회 용어이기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20대, 30대가 되면은 꼭 알아야 할 일반 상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것이 어떤 개념인지 잘 알고 있도록 합시다. 물론 제가 잘 설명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네. 일단은 이거는 미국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공황이라고 하면은 패닉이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지 보면은, 자, 우리가 1914년부터 17년까지 1차 세계대전을 겪게 돼요. 여러분들이 2학기 때 세계사를 공부하면서 배우게 되겠지만 이때 당시에 큰 전쟁이 일어납니다. 제국주의 국가들 간의 본격적인 그리고 아주 첨예한 대립이 일어나게 된 것인데, 이때 당시에 유럽에 있는 많은 국가들이 서로 싸우게 돼요. 자, 전쟁이 일어나면은 모든 산업이 다 점차 쇠퇴해 가도 한 가지, 한 산업은 엄청 성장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군수산업인데, 이때 당시에 군수산업이 굉장히 성장하게 돼요. 그 중에서도 미국과 일본의 군수산업이 굉장히 발전하게 돼요. 미국과 일본은 유럽에서 전쟁이 발생하고 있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계속 유럽 국가들에다 무기를 팔아치웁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을 벌게 되죠. 근데 이 군수산업이 전쟁이 끝나고 나서 같이 종료되면 좋았을 텐데, 아, 나중에 또 전쟁이 있겠지라고 하면서 계속 공장 가동을 멈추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쟁이 나지 않아서 무기는 팔리지 않는데 계속 공장에는 재고가 쌓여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결과적으로 공장이 부도가 나겠죠. 그러면은 그 공장에서 일하고 있던 많은 사람들이 잘립니다. 실업률이 급증하게 되겠죠. 자, 내가 잘려서 돈이 없다, 돈을 벌 수가 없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인 생활 필수품 그런 것들을 살 수가 없죠. 그래서 공산품, 우리가 필수 그런 생활의 필수품들을 공산품이라고 하는데 그 공산품을 다루는 산업도 같이 줄부도가 나게 됩니다. 그럼 이 산업에 종사하고 있던 종사자들이 또 실업을 하게 되고요. 이것이 도미노처럼 퍼져서 미국 전체의 경제를 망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이렇게 패닉을 겪게 되니까 당시 지금도 그렇지만 세계 경제의 패권을 흐름을 쥐고 있던 미국이 망하니까 이것이 급속도로 전 세계로 확대가 돼요. 그러면서 전 세계의 경제가 마비가 되는 그런 현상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것이 1929년의 경제 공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 문제를 그냥 방관할 수만 없겠죠. 손 놓고 볼 수만 없으니까 각 정부에서 해결책을 제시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회 시간에 아마 배울 때에는 크게 세 가지, 역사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미국 쪽에서 어떤 정책을 내세웠는지, 그리고 영국이나 프랑스는 어떻게 대응을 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본은 어떻게 대응을 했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이 두 내용은 우리가 2학기 때 배우게 되겠지만 간단하게나마 언급을 좀 하겠습니다. 미국은 뉴딜 정책을 실시해요. 뉴 딜. 새로운 거래를 만들기 위해서 소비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노력했던 것이 바로 실업률을 줄이는 것이었어요. 이 문제를 줄여야지만이 다른 산업이 살아난다라는 것이었는데 어떻게 하느냐?
도로나 각종 댐, 이렇게 사회 간접 자본들을 일부러 건설을 하기 시작합니다. 건설을 하려면은 노동자가 필요하고 그 노동자를 고용을 해서 국가가 고용을 해서 임금을 주고 이 돈을 소비할 수 있도록, 그래서 다른 산업들이 같이 부흥할 수 있도록, 부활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한 것이죠. 이게 꽤나 효과가 있어서 점차 미국의 경제가 살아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국내 산업을 활성화시키는 방향으로 이 경제공황을 해결해 나가려고 했고, 영국이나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자, 영국, 프랑스 본국이랑 그리고 영국이랑 프랑스가 갖고 있던 여러 식민지, 이 식민지를 자기들끼리만 연결을 해서 다른 나라들이 이 국가들, 이 지역들과는 무역을 하지 못하도록 틀어막습니다. 즉, 본국에 있는 각종 쌓여있는 재고들을 이 식민지에다 내다 파는 것이죠. 그러면서 본국의 경제를 활성화하려고, 부활시키려고 노력을 했어요. 이것을 우리가 블록 경제라고 합니다. 블록을 쳤다라고 해서 우리가 블록 경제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해 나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일본을 보니까 일본은 지금 식민지도 조선밖에 없고, 그리고 미국처럼 뉴딜을 하기에도 땅덩어리가 작고 이런 여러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방식을 활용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일본은 무엇을 채택을 하느냐? 식민지가 없으면은 식민지를 새로 만들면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식민지를 새로 개척하려고 시도를 합니다. 식민지 개척이란 말은 다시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은 한마디로 전쟁을 하겠다는 것을 의미했어요. 이때부터 그래서 일본이 1930년대부터 전쟁이라는 카드를 꺼내게 됩니다. 그러면서 1930년대 조선에 대한 통치 방식이 바뀌어야 돼요. 이것은 우리가 민족 말살 정책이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왜 그랬느냐? 일본이 조선을 거쳐서 저 중국 땅 그리고 다른 동남아시아로 진출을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조선 땅을 거쳐가야 하는데, 만일에 일본군들이 만주 지역이나 혹은 다른 지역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조선이 후방을 공격한다? 그러면은 일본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타격 혹은 굉장히 성가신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일본이 다른 지역으로 진출하기 전에 지금의 식민지인 이 조선을 완전히 짓밟고 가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우리의 민족성 자체를 아예 없애버리려고 노력을 해요. 즉, 너네는 조선이 아니라 일본이야. 너네는 조선 사람이 아니라 일본 사람이야. 우리랑 같은 사람들이니까 우리가 전쟁하는 거 방해하지 마. 오히려 너네가 이 전쟁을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 함께 참전을 해야 해. 이런 식으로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통치 방식이 민족 말살 정책으로 바뀌게 되고, 한편으로는 자, 일본이 여러 지역으로 진출을 해야 하니까 기왕에 조선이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그 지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지역을 차라리 우리 군사 기지로 만들자라고 마음을 먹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병참기지화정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군수산업들을 조선에다가 많이 배치를 하고, 그리고 우리 조선인들의 노동력을 그리고 인적 자원을 강제로 수탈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판서를 좀 지우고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